매달 진행 중인 천만원 현금 이벤트 공정하고 클린하게 추첨해서 드리는 중이니 댓글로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. 삼 센티미터만 오르면은 삼천삼백만 원 익절인데 이거를 여기서 익절을 해야 돼? 너무 아까운데 지금 고작 만 달러 천사백만 원 수익 중인데 이거 기다리면 오지 않을까? 살짝 더 낮게 잡을까? 한 요쯤 해가지고 안전하게. 아니 씨발 이게 왜 익절이 안 되지? 이거 때문에 멘탈 나가겠네. 도지코인이 왜 다시 뜨고 있지? 도지코인 이거 쳐 팔 걸 그랬나? 삼만 달러 수익에서 지금 만 삼천 달러가 됐네. 추매를 해버릴까 이거를? 아이큐? 이 새끼 아이큐가 몇이지? 아이큐 이거는 왜 이렇게 떴지? 와 미친 칠십삼 퍼센트가 떴어 일주일 전에. 삼 원에서 십일 원까지 갔네. 아 이 위믹스 개새끼 진짜 이거. 아 이게 다 자오창펑이랑 샘 뱅크런 때문이야. 이 씨발 내가 이거 손절했잖아. 이 새끼야 내 돈 내놔. 이 종목 뜨고 예명해가지고 이거 무려 거금 백만 원이나 넣어놨는데 이십만 원밖에 안 남았잖아. 씨발 새끼 때문에. 배우야 너는 돈도 다 모았는데 결혼이나 하지 뭘 자꾸 끄적거리고 있냐. 돈을 다 모은 거야? 모르겠네. 돈을 다 모았다는 기준이 얼마지? 나는 뭐 사실 집 사고 차 사고 나면은 남는 게 없죠. 그거 사면은 매매를 못하죠. 매매는 뒤질 때까지 해야 되는 것이죠. 나는 집 사는 게 아까워. 집 살 바에 차라리 이더리움을 사서 묵혀놓는 게 더 수익률 좋지 않을까. 자 어쨌든 이거는 좀 남겨놓을게요. 이왕 기다린 거 백이십일만 달러가 있네요 지금. 살짝만 더 낮추자. 씨팔 만 육천육백 달러 요쯤에 걸어놓으면은 체결이 되지 않을까.
배우야, 루나 떡상 중이다. 롱이나 찾아봐라 크크.
왜 오르죠 이 새끼? 요새 루나 하는 사람도 있나? 삼십 분 전부터 슬슬 올라가고 있네. 아니 일단 딴 건 좀 다 접어두고 비트코인 롱 잡아놓은 거 익절한 다음에 나머지 다른 것들 추가 숏을 가든가 그게 맞는 것 같아. 도지코인 평단가야 개좋지만 물량이 살짝 아쉽단 말이지. 고작 사만 오천 달러밖에 안 들어가 있어. 다시 올라오면은 숏을 좀 더 잡고 싶네. 사실 나는 이런 핫한 코인이 재밌거든. 한 달 정도 됐구나. 요쯤 잡았으니까. 어, 또 시간 빠르네. 쌉스캠 코인들 징글징글하네. 진짜 안 뒤지네. 그래도 요런 거라도 좀 있어야 사람들이 재밌게 매매라도 하지 않을까. 도지코인 막 팔십 원 하던 거 이백 원까지 쳐오르고 이런 거라도 있어야 사람들 매매라도 하지. 바닥에서 뭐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계속 횡보하면서 천천히 우하향해봐. 지금도 뭐 지나고 보면은 천천히 우하향하는 것 같지만은 그런 거라도 있어야 매매를 하죠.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. 하락장도 사실 그냥 공짜 돈복사장이에요 여러분들. 상승장처럼 대가리만 올렸다 싶으면 그냥 숏치면은 다 처먹거든. 저 지금 최근 반년 동안 마이너스 난 적 단 한 번도 없는 거 아시죠? 다 익절했죠. 지금도 수익 중이고. 아 앱토스 십 세 이거 그거네. 한 달 전인가 상장해가지고 뭐 만원 만오천원 이지랄하던 거 요때 걸어놨는데 평단가 여기네. 상장은 여기서 했지만은 밑에다가 걸어놨었는데 이게 상장 가격 밑에까지 내려갔네요. 반년 전부터 숏 걸었던 게 그게 마지막으로 먹을 수 있는 기회였던 건가? 대가리 드는 게 없네요. 들어봤자 살짝 들었다가 바로 빠지고 숏 타이밍을 안 주니까 이제부터는 뭐 욕심내다가는 골로 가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, 비트는 밑으로 몇 층까지 더 있을까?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지금 뭐 비트코인 팔천만 원 찍고 고점 대비 뭐 팔십 퍼센트 정도 빠지고 해서 저점이다, 지금 롱 잡아야 되나 아니면 더 빠져서 숏 잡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, 지금 그래가지고 여섯 개 정도 숏을 홀딩하고 있어가지고 이십만 달러 정도 처먹고 있는데, 숏을 홀딩하고 있는 이유가 바닥이 아직 덜 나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한 요때쯤부터 바닥은 최소 십 케이에서 십삼 케이 정도는 와야, 아니면 그 밑으로 빠지든가 그래야 바닥일 것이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최근 이슈로 보면 뭐 권노영 사태, 그리고 에프티엑스 파산, 그리고 다른 뭐 잡거래소들 이야기가 많죠. 에프티엑스 사건으로 이 바닥 지지하는 라인을 한번 더 크게 깨주면서 십오 케이까지 찍었죠. 저는 여기서 큰 사건이 몇 개 더 터지면서 한 번 더 깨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예를 들면은 에프티엑스가 최고 랭킹 올랐던 게 전세계 거래소 랭킹 해가지고 이 위에서 삼 위까지 올랐던 그런 에프티엑스가 망했는데, 그러면은 바이낸스 빼고 나머지는 다 간당간당 하다는 거예요. 실제로 파산 이슈도 많고, 그러면서 거래소들이랑 뭐 다른 기업들 연쇄적으로 디폴트가 몇 개 더 일어나면서 이 바닥이 한번 더 깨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십 케이에서 십삼 케이쯤 오면은 어느 정도 슬슬 좀 롱으로 줍줍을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, 그때와 동시에 갖고 있는 포지션들을 익절을 좀 하고 십억 넘는 시드를 선물 줍줍을 하려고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. 보세요, 어떻게 되는지. 일루미나티에 힌트를 하나 드렸습니다.